안녕하세요. 장용석입니다. 제가 자동차 검사원으로 일하면서 진짜 매일같이 수많은 차들을 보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아, 이건 정말 잊을 수 없다 싶은 그런 순간들이 꼭 있어요. 오늘 바로 그런 이야기, 제가 최근에 검사소에서 겪었던 좀 특별한 경험 하나를 여러분하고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이게요, 검사 현장에서의 하루하루가 겉보기엔 다 비슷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요, 매 순간이 정말 달라요. 늘 새로운 상황의 연속이죠. 근데 참 신기한 게 나중에 아, 그때 그 애 하고 이야기로 풀려고 하면 그 생생했던 디테일이 가물가물할 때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특별한 경험은 잊히기 전에 바로 기록해둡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가 바로 그렇게 남겨둔 제 기록 중 하나입니다. 아, 그날은 시작부터 뭔가 좀 느낌이 쎄했어요. 첫 검사였는데 저희 팀의 새로 오신 동료 검사원 한 분이 쉐보레 말리부 한 대를 보다가 되게 곤란한 표정으로 저를 부르는 거예요. 자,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이게 왜 문제였는지 알려면 기술적인 걸 아주 살짝 알아야 하는데요. 우리가 속도계나 배출가스 검사를 할 때 차를 이렇게 롤러 위에 올려놓고 바퀴를 굴리거든요. 근데 이때 차가 미끄러지거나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구동력 제어 장치, 보통 티씨에스라고 부르는 걸 반드시 꺼야만 해요. 필수죠. 근데 이 말리부가 그 티씨에스 끄는 버튼을 아무리 아무리 눌러도 먹통인 거예요. 반응이 없었어요. 이러면 뭐 검사 자체가 스톱되는 거죠. 바로 그때였어요. 아직 일이 손에 좀 덜 익은 그 동료분이 저한테 와서 조심스럽게 묻는 거예요. 저기, 이거 퓨즈를 빼서 강제로 꺼야 하는 거 아닐까요? 라고요. 와, 바로 이 한마디, 이 한마디가 그날 저를 엄청난 딜레마에 빠뜨렸습니다. 이게 그냥 어떻게 고치지 하는 기술적인 질문이 아니었어요. 훨씬 더 깊은 문제였죠. 검사원으로서 내가 지켜야 할 원칙, 그리고 그 책임에 대한 뭐랄까 직업적이고 또 윤리적인 딜레마였던 겁니다. 그냥 편하게 가려고 위험을 감수할 거냐, 아니면 좀 번거롭더라도 원칙을 지킬 거냐, 딱 그 갈림길에 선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실까요? 만약 여러분이 바로 그 검사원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에이, 그냥 빨리 끝내자 하고 퓨즈를 뽑으시겠어요? 아니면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선택지는 딱 두 개였어요. 첫 번째, 그냥 퓨즈를 빼버리는 거. 그럼 검사는 진짜 빨리 끝나요. 편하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요즘 차들 있잖아요. 전자장비가 어마어마하게 복잡해요. 그래서 퓨즈 하나 딱 잘못 건드렸다가 와, 상상도 못한 시스템 전체가 꼬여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그 책임은 전부 검사원이 져야 하는 거죠. 반면에 두 번째 선택지.
부적합 판정을 내리는 거예요. 이건 이 차에 문제가 있으니 고쳐오세요라고 공식적으로 알려주는 원칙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버튼이 안 눌린다? 이게 그냥 아, 귀찮게 왜 이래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자체가 명백한 차량의 결함이라는 거죠. 뭐 스위치가 고장 났을 수도 있고 소프트웨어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전기 계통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우리 검사원의 역할은 이걸 어떻게든 임시방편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고객님 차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게 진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전 어떻게 했을까요? 네, 가장 기본으로 돌아갔습니다. 제일 올바른 절차를 따른 거죠. 일단 그냥 시동을 완전히 껐다가 다시 켜봤어요. 이게 컴퓨터 껐다 켜는 거랑 똑같은 가장 간단한 시스템 리셋 방법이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바로 되더라고요. 티씨에스 버튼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예요. 휴, 만약 그때도 안 됐다? 그럼 전 일 초도 망설이지 않았을 겁니다. 바로 부적합 판정 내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제 편의보다 고객의 차를 보호하는 게 무조건, 무조건 우선이니까요.
제가 왜 이렇게 원칙을 강조하는지 그날 오후에 바로 깨닫게 해준 사건이 또 있었어요. 이번엔 아까보다 훨씬 더 까다로운 케이스였습니다. 폭스바겐 제타 한 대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제타 사연이 있었어요. 이미 다른 검사소에서 똑같은 문제 때문에 검사 불가 판정을 받고 저희한테 온 거였어요. 저희도 똑같이 해봤죠. 메뉴 들어가서 티씨에스 끄고 롤러 위에서 엑셀을 촥 밟았는데 와, 엔진은 막 부앙 하면서 알피엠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데 정작 바퀴는 속도가 안 붙는 거예요. 꼭 기어가 일 단에 딱 묶여 있는 것처럼 변속이 아예 안 됐어요. 이건 뭐 빼도 박도 못하는 명백한 차량 시스템 이상 신호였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런 차를 만약에 아침에 그 말리부처럼 편법을 써서 억지로 검사를 밀어붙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변속기나 구동계에 정말 치명적인 손상을 입혔을지도 모릅니다. 저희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고객의 소중한 재산인 자동차를 안전하게 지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검사를 그 자리에서 바로 중단하고 차주분께 이건 꼭 서비스 센터 가셔서 정밀 점검 받으셔야 합니다 하고 정중하게 안내해드렸습니다.
결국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이야기, 쉐보레 말리부와 폭스바겐 제타 사례는요, 딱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바로 정도 검사. 그러니까 바른 길, 원칙을 지키는 검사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죠. 이건 그냥 규정이 그러니까 지켜야지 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이야기예요. 우리 모두를 위한 올바른 자동차 검사 문화를 만드는 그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결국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검사원이 조금 편하자고 하는 게 아니라 고객의 소중한 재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안전을 지키는 것. 이게 항상 언제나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생각해보면 이렇게 원칙대로 하는 정도 검사는요, 차주분들이 미처 모르고 있던 내 차의 숨은 문제를 찾아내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편법을 쓰는 강제적인 검사는 없던 문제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위험한 행동이죠. 결국 올바른 검사라는 건 차주도 보호하고 우리 검사원도 보호하고 더 나아가서는 이 자동차 검사라는 문화 전체의 신뢰를 쌓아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차는 과연 이렇게 원칙과 절차를 제대로 지키는 정도 검사를 받고 있다고 확신하시나요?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이 내 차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검사 문화를 만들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는 그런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